Hi. 야, 이방지 오랜만인데. 저랑 해요. 저랑. 방장님 저랑 해요. 저랑. 나? 어, 좋아요. <laughs> 그거. 그래, 이렇게 어 하면 안 되지. 어, 방장을 자극하면 안 돼. 자, 랜덤 했고요, 저는. 어, 뭐야, 태태전이야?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테란 대 테란전이 나왔네. 일단 랜덤 테란.
미네랄이
방장한테 그 방장은 이제 최대 권한이에요. 그냥 강퇴 때리면 되거든. 방장을 자극하면 안 되지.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적어도 시작하기 전에는 말이야.
마나업하면 모든 마법 유닛 생산될 때 마나 많이 나오나요?
아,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만화업하면 이제 원래는 이제 마나 오십 대 나오는데 마나업하면 한 육십삼인가 그, 그렇게 나옵니다.
노아님 슈퍼채팅 사천 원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동족전은 뭐가 좋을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동족전 일단 한번 무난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플 지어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전에도 그런 적 있었거든요. 막 그 방장이 방을 만들었는데 이제 어떤 사람이랑 이제 저랑 접속을 했는데 그 사람이 이제 방을 또 따로 파러 간 거지. 분명히 이제 게임을 하려고 방장이 방을 만들었는데 거기서 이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방장만 냅두고 이제 게임하러 간 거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런 적도 있었어, 예전에. 방장 입장에서는 좀 어이가 없긴 했겠지. 자, 정찰 한번 갑니다. 어, 조성현님도 어서오시고요. 다들 반갑습니다. 센터 정찰 한번 안전하게 갑니다. 센터 정찰. 왜냐면은 사람 일은 모릅니다. 여기서 이제 어마무시한 걸 또 준비할 수가 있거든. 자, 다섯 시 정찰 한번 갈게요. 한 번에 정찰이 되면은 좋을 것 같기는 한데 과연 어떨지. 오호! 원서치 좋습니다. 이러면은 되게 편하죠, 여러분들. 내가 또 원서치가 되네요. 운이 좀 좋단 말이야, 이매. 오늘. 자, 어, 아프다.
팩토리 위치를 확인합니다. 팩토리를 어디다 지었을까 이 친구. 일단 여기다가 짓네요. 아주 편하죠. 가스 조절하는 것까지 보겠습니다. 가스 조절 안에 이 친구 뭔가 있다.
신피용님 슈퍼채팅 십일만 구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구야 신피용님.
신내린 성현님.
아이고 또 십일만 구천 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반달꽃바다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성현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떤 극찬을 받을지 기대.
아프다. 아이고 또 이천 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신피용님 슈퍼채팅 십일만 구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신피용님 또 후원. 아이고 또 너무 감사합니다. 십일만 구천 원 후원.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너무 감사합니다. 야 또 오랜만에 오셨는데 아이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팩토리 또 올려줄까 이제. 팩토리.
신피용님 슈퍼채팅 십일만 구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신피용님. 아이고 또 십일만 구천 원 후원 삼 연속으로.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어 게임할 맛 나네요 오늘 여러분들. 상대 그 본진에서 이제 더러운 꿍꿍이를 갖고 있단 말이야 지금. 아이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일단은 이거 찌르기입니다. 상대 올인이에요 올인. 야, 어 좋네요 여러분들. 어 자, 잘 막아줘야 돼 일단. 투, 투스타는 아닙니다. 원팩 원스타 가능성 일단 굉장히 높음. 자, armory도 천천히 지어줄 준비 해주고요. 분명 이제 뭔가 올 거란 말이지. 그게 뭘까요? 과연? 과연? 한번 올 거란 말이야. 잘 막아줘야겠습니다. 일단 탱크 한번 찍어주면서. 아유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오, 오죠? 시즈 모드. 하지만 전투병기 에스씨브이가 있단 말이야. 나는 에스씨브이. 에스씨브이. 자, 상대 컨트롤 좋은데 근데? 야, 이거라도 따. 이것만 따면 돼. 그래. 탱크가 일단 와서 좀 잘 싸워주긴 했네요 상대가. 자, 띄우고 시즈 모드 한번 더 옵니다 상대. 아! 아! 안돼! 어, 그래.
공격받고 있습니다.
큰일 날 뻔했네. 어?
네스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체력 이. 리페 한번 합니다.
파고의 자본적인 웃음 흐흐.
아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한번 막아줄게요, 일단. 어? 못 막나, 이거? 따주고 막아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막을 수 있어요, 일단. 마인을 일단 깔아주면 된단 말이지. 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자, 목표를 포착했습니다, 이 친구. 에스씨비 먹어줄게요. 땡크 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들어와. 어허! 일타 이피. 그렇지. 뭐라고 했어? 사람이 아니라고? <laughs> 어? <laughs> 이 친구 이긴 줄 알았나? 근데 어? 자, 일단 barrack을 한번 깨주도록 하겠습니다. barrack을. 야, 위험하긴 했지만 그러면 이제 갚아줘야죠, 여러분들. 상대가 이제 저에게 이제 이런 만행을 저질렀다는 것을 가만히 또 보고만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자, 스캔 한번 달아주고요. 일단 barrack을 깨면은 팩토리가 안 올라간단 말이지. 일단 빠르게 한번 깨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빛나고 있습니다. 깨줍니다.
부속 건물 완성.
한번 지어주고요. 엠베도 하나 지어주겠습니다. 밀봉 작업을 이제 들어간다는 거죠, 슬슬. 스캔 한번 뿌려주면서. 자, 이렇게 탱크 하나로, 탱크 하나 이거 나와서 어쩔 거야. 골리앗 하나 몸빵하면서 갑니다. 골리앗 하나 몸빵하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말이죠. 밀봉을 해줄 거란 말이에요, 밀봉. 자, 한 요쯤에 이제 시즈 모드 박으면은 좋을 것 같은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어, 근데 인구가 막혔네.
부족합니다.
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즈 모드 일단 한번 해주고요. 터렛을 이제 슬슬 한번 지어줘 봅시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거리재기를 하려 그러나 이 친구.
하지만 안 돼요. 자, vulture가 이제 슬슬 나오고 있습니다. Vulture.
주필주님 슈퍼채팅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Vulture.
진짜 잘하긴 하네.
자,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골리앗 일단 찍어주고요. 여기도 일단 siege mode dropship을 한번 써줄 수 있습니다. 상대가. 어, dropship이 어디서 보였는데? 자, 야, 근데 이거 좀 아프다. 일단은 왜냐면 인구가 막혀가지고 좀 그래요. 지금 인구 막혀가지고 잠깐 일단 한번 빼주도록 합시다. 터렛 일단은 지어주면서 말이지. 자, 상대도 앞마당이 있을 거란 말이야. 앞마당이 여기다가 지어줬네요.
네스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자, starport를.
파고의 어릴 적 장래희망은?
아이고, 또 후원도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장래희망 이제 어렸을 때 이제 프로게이머였죠.
라선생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수어 없이 어근 나한테도 오 기다리에게.
아유, 또 후원도 감사드리고요. 밀봉 작업 이제 슬슬 계속 들어갑니다. Cloaking Wraith를 준비해주겠다. Cloaking Wraith. 자, 점점 이제 견고해집니다. 아주 견고해져요. 서플 일단은 계속 지어줄게요. 하나씩 말이죠. 이거는 이제 웬만하면 깨주는 게 좋아. 웬만하면. barrack은 일단 뭐 깨지긴 하겠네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어? 이 친구 밑장을 뺐어. 일단 인구가 좀 많이 막힌 게 좀 크단 말이죠, 여러분들. 자, 저도 이제 피해를 좀 많이 보고 있다는 거예요. 조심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도 이제 이 친구가 호락호락하지는 않다는 거야. 자, 다시 도망갈 수도 있어. 자, 병력 일단은 많이 쌓이고 있단 말이죠, 상대. 자, 누가, 야, 팩토리 많아요. 지금 이거 밀봉을 못하게 되면은 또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씨, 내가 막았어. 왜냐면은 병력 차이가 일단 많이 난단 말이지. 병력 차이가 슬슬 한번 나옵니다. 자, 이거를 일단 잘 막아줘야 된단 말이야. 자, 탱크 점사 한번 해주고요. 시즈 모드 한번 해주고. 이것만 이제 잘 막아주면 된단 말이지요. 그래도 일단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리를 잘 잡았어요, 여러분들. 자, 자리를 최대한 이제 잘 잡아줍니다. 자, 좋아요.
들어와. 밑을, 밑을 잡아주자고. 팩토리를 좀 더 늘려줄까 했는데 없네요. 자, 라인이 좀 더 이제 견고하게 가야 된단 말이죠. 레이스도 하나 찍어주겠습니다. 몰래 멀티 체크 한번 해줄게. 몰래 멀티. 골리앗 이거 좀 오고요. 랠리를 일단 다 박아주고 애드온 일단 다 달아줄 거란 말이야. 답답하나. 어? 몰래 멀티에 대한 변수만 이제 제거를 하면 됩니다. 상대 이제 탱크가 많이 부족해졌단 말이지 이제. 자, 리페어도 이제 좀 하고 있고요.
이독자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자, 계속 계속 갑니다.
하고 각도기.
vulture를 나가겠다. 하지만 두 마리밖에 세 마리밖에 못 나갔고요. 탱크가 또 뜹니다. 탱크가 이 vulture도 이제 손해란 말이야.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자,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밀봉 작업을 좀 더 이제 강하게 해줄게. 자, 갈만한 곳이 없단 말이에요. 상대는 갈만한 곳이, 여기도 이제 터렛 계속 지어줄 거야. 갈만한 곳이 없어요. 여기 이제 일꾼도 붙여주고, 혹시 모르니까 이제 레이스도 한번 모아줘 볼까. 자, 하나씩 지어줍니다. 많이 가난할 텐데 상대방. 자, 이거를 어떻게 뚫을 것인가. 과연 몰래 멀티도 일단 없고요. Starport도 없습니다. Armory도 안 지었네요. 자, 여기를 일단은 이거 빈 거잖아. 어, 빈 거. 왜냐면 아까 그 vulture drop 했을 때 돌아오지 않았거든요. 제 레이더망이 있기 때문에 다 이제 정보를 알고 있단 말이지. 자,
김석진님 스폰서 후원 감사합니다.
탱크를 일단 뒤쪽에 배치를 한번 해줘야겠다. 아이고, 또 멤버십 가입 또 감사드립니다. 자, 여기를 이제 오기는 또 힘들걸. 자, 계속 이제 배치를 한번 해줄게요. 레이스 한번 계속 찍어주면서 말이지. 들어와. 자, 탱크가 이제 계속 옵니다. 마지막 한 방이 이제 올 수밖에 없겠을, 없겠어요, 상대는. 자, 탱크 배치 이제 예리하게 정교하게 이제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정교하게 멀티도 일단 잘 먹어주고 있고요. 여기 탱크도 일단은 박아주고 계속 찍히고 있습니다. 쓰리 애드온 탱크. 뭘 준비하는 걸까요, 상대가 과연? 자, 스캔도 한번 달아주고. 이거를 뚫을 수 있을 것인가 과연? 가능할까? 여기를 먹어줄게요. 멀티 공격과 동시에 수비가 될 수 있도록 말이죠.
여기도 이제 시즈 모드 한번 해주고, 터렛 공사를 좀 더 이제 정교하게 한번 해볼까. Starport의 모습은 보이진 않았어요. 근데 않았지만 최대한 이제 잘 해주도록 합니다. 뭘 준비하는 거지? 뭐 준비하는 게 있어? 어, 이 친구. 자, 계속 지어줍니다. 자, 밑으로 나온다. 여기로 이제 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도 이제 병력이 많아요. 자, 옆구리에서 이제 싸대기를 칠 수 있단 말이에요. 옆구리에서 여기 나무까지 이용해서 하고요. 까다롭단 말이지. 들어와. 어? 화나서 지금 여기다가 시즈 모드 하고 있습니다. 화가 나가지고. 하지만 아프죠? 굉장히 아픕니다. 지금 굉장히 아파요. 공이업 눌러주고요. 에도 그 팩토리도 하나 올려줘야겠다. barrack을 늘려줍시다. Barrack 까다롭거든요. 지금 리페어 준비 한번 해주고, 자, 탱크 배치 한번 해줍니다.
빵또리님 슈퍼채팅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터렛도 일단 그냥 지어줘. 여기 먹어주고, 빵돌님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슈퍼빵돌빵돌.
답답할 거란 말이지. 상대 Starport가 아직도 보이지 않고, 이건 정면으로만 어떻게든 뚫겠다 이거 같습니다. 일꾼이 일단은 오고 있긴 하고요. 혹시 모르니까 상대가 버틸 수도 있으니까 레이스를 한번 모아주긴 해보자. 자, 엠베도 하나 지어줄게요. 시야구용으로다가.
부속 건물
자, 왜 안 가죠? 가줄 텐데. 자, 한번 올 준비하죠 상대. 과연 이거를 걷어낼 수 있을 것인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과연 팩토리도 이제 하나만 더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언제 들어올까? 탱크가 이제 계속 추가가 됩니다. 어? 아예 가능성조차 주지 않고 있어요. 가능성조차. 그래도 일꾼을 좀 붙여볼까? 엠베로 일단 시야확보 한번 해주고요. 갈만한 곳이 없습니다. 갈만한 곳이 어디로 가-, 오던 간에 리페어 일단 잘해줬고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뚫을 수 있겠나? 어? 레이스도 모아주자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뚫어? 근데 솔직히 어? 뚫을 엄두도 안 날 거예요 아마. 병력 일단 그 뭐 소소하게 찍어주고 있기는 하지만 말이죠 상대가. 자, 여기 탱크 이제 두 겹으로 갑니다. 두 겹으로. 절대 못 뚫을걸. 에스씨비 한번 오죠. 한번 옵니다. 하지만 포격이 너무 거세요 지금. 포격이 너무 거셉니다. 에스씨비 일꾼까지 찍었지만 말이죠. 자, 아예 타격도 못하고 탱크 한 마리도 안 죽었단 말이지. 자, 자, 옵니다. 리리. 자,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나버렸네요, 여러분들. 방제가 뭐였죠, 근데? 아, 여기 있다. 너만 오면고. 이긴 줄 알았나?
준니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준이님 또 백 개, 백 개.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준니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백 개를 지금 몇 번씩이나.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준이님, 감사합니다. 잘 좀 해봐. 보고. 아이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한번 가보자.
나이트웨이즈님.